안녕하십니까. SDATV 골프뉴스 아나운서 지우열입니다.
아나운서 김민정입니다.
세상에 없는 뉴스, 코로나19로 침체에 빠진 골프 경제 및 골프 사업에 도움이 되고자 골프 관련 뉴스만 보도하는 SDATV 골프뉴스.
SDATV 골프뉴스는 골프 관련 모든 소식, 대회 정보, 골프 산업 정보, 골프용품 및 의류 행사, 골프 이벤트 정보를 뉴스로 제작 방송하는 프로그램입니다.
뉴스 제보 및 보도자료는 cnpinfo@sdatv.co.kr로 보내주시면 됩니다. 삼성그룹이 운영하는 레이크사이드 컨트리클럽이 폭우 피해를 입었습니다. 6일 오전 집중호우로 인해 골프장 클럽하우스 장비실에 토사가 들이닥쳐 직원 2명이 매몰됐다 구조됐습니다. 이날 골프장은 휴장했지만 직원들은 유지 보수를 위해 출근했던 것으로 알려졌는데요. 소방당국이 장비 17대와 소방대원 40여 명을 투입해 구조작업을 벌인 끝에 매몰됐던 직원 2명을 구조했습니다. 이들 가운데 1명은 다리가 골절되는 중상을 입었고 나머지 1명은 경상인 것으로 파악됐습니다. 경찰과 소방당국은 정확한 사고 원인을 조사 중입니다. 던롭 스포츠코리아의 골프 브랜드 스릭슨이 KPGA 선수권 대회 종료 다음 날인 지난 10일 프로 선수들의 코스에서 펼쳐지는 스릭슨 브레이브 챔피언십을 열었습니다. 올해로 3회째를 맞는 스릭슨 브레이브 챔피언십은 지난 1차 예선을 시작으로 일동레이크 골프클럽 오픈, 신안동해 오픈 다음 날 2차, 3차 예선을 열고 올해 KPGA 투어 마지막 대회인 플레이어스 챔피언십 다음 날인 11월 9일 본선을 진행합니다. KPGA 대회 다음 날 진행되는 만큼 KPGA 코스 상태가 그대로 유지돼 아마추어 골퍼들에게 색다른 경험을 선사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대회 참가자 1위부터 3위까지는 KPGA 스릭슨 투어 본선 진출권을 얻게 돼 프로 선수들과 실력을 겨룰 기회가 주어집니다. 앞으로 열릴 2차, 3차 예선 참가 신청은 현재 스릭슨 홈페이지를 통해 할 수 있습니다.
골프 브랜드 도깨비 골프가 선수 60여 명으로 구성된 팀 도깨비 프로 구단을 창단했습니다. 팀 도깨비 프로 구단은 도깨비 골프의 브랜드 가치를 높이고 다양한 대외 활동을 통한 홍보를 목적으로 활동할 예정이며 프로들에게 활력을 주고 골프 문화 발전의 목적으로 출범하게 됐습니다. 2014년 설립된 도깨비 골프는 LPGA 한글 광고 보드를 올리며 해외에서도 이름을 알렸는데요. 앞으로 정기적인 행사를 기획해 선수들이 다양한 활동을 이어나갈 수 있도록 진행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도깨비 골프팀에 대한 자세한 정보는 도깨비 골프 홈페이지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2부 스릭슨 투어에서 활약하던 김성현이 월요 예선을 거쳐 출전한 KPGA 선수권에서 우승을 차지하며 KPGA 코리안 투어의 새 역사를 썼습니다. 김성현은 경남 양산에 위치한 A1 컨트리클럽에서 막을 내린 제63회 KPGA 선수권 대회에서 최종 합계 5언더파 275타를 기록하며 함정우, 이재경을 한타차로 제치고 짜릿한 우승을 따냈습니다. 월요 예선에서 8위를 기록하며 학수고대하던 코리안 투어 무대를 밟은 김성현은 공동 8위로 시작한 최종 라운드에서 역전 우승을 차지하며 우승 상금 1억 8천만 원을 거머쥐었습니다. 역대 코리안 투어에서 월요 예선을 통해 본선에 진출한 선수가 우승을 차지한 건 63년 투어 역사상 김성현이 처음입니다. 이번 우승으로 김성현은 5년간 코리안 투어 시드권을 받고 PGA 투어 대회인 CJ컵 출전 자격까지 따내 미국 투어 진출도 이루게 됐습니다.
KLPGA 팀이 미국과 일본에서 활약하는 해외 연합팀을 꺾고 오렌지라이프 챔피언스 트로피 박인비 인비테이셔널에서 2년 연속 정상에 올랐습니다. KLPGA 팀은 지난 9일 열린 대회 최종일 승점 6점을 보태 합계 10.5 대 7.5로 해외 연합팀을 누르며 우승 상금 7억 원을 차지했습니다. KLPGA 팀은 7일 포볼 매치에서 4승 1무 1패로 4.5점을 따냈고 해외연합팀은 1승 1무 1패로 1.5점을 얻었습니다. 8일 예상됐던 포섬 매치는 악천후로 취소됐고 KLPGA 팀은 마지막 날 싱글 매치 플레이에서도 선전하며 해외 연합팀을 꺾고 2년 연속 정상에 올랐습니다.
콜린 모리카와가 PGA 투어 시즌 첫 메이저 대회인 PGA 챔피언십에서 우승을 차지했습니다. 모리카와는 최종 합계 13언더파 267타를 기록하며 2위 폴 케이시, 더스틴 존슨을 두 타 차로 제치고 우승 상금 198만 달러, 한화 약 23억 5천만 원을 획득했습니다. 일본계 미국인으로 지난 시즌 PGA 투어에 데뷔한 모리카와는 지난해 7월 베러쿠다 챔피언십, 지난달 워크데이 체리티 오픈을 포함해 통산 3승째를 달성했습니다. 한국 선수 중에서는 김시우가 최종 합계 7언더파로 공동 13위에 올라 눈에 띄는 성적을 거뒀고 마지막 날 파3 11번 홀에서 홀인원을 기록한 안병훈은 공동 22위, 강성훈은 79위로 대회를 마쳤습니다. 한편 이번 대회를 위해 앞선 대회를 건너뛰었던 골프 황제 타이거 우즈는 37위에 머물렀습니다.
다니엘 강이 LPGA 투어에서 2주 연속 우승을 차지하며 우승 상금 25만 5천 달러를 획득했습니다.
다니엘 강은 미국에서 열린 마라톤 클래식 대회에서 최종 합계 15언더파 269타를 쳐 리디아고를 한타 차로 제치고 정상에 올랐습니다. 2018년 4월 메디힐 챔피언십 이후 2년 4개월 만에 LPGA 투어 통상 16승을 노린 리디아고는 마지막 날 18번 홀에서 뼈아픈 어프로치 샷 실수로 더블 보기를 기록하며 다니엘 강이 역전에 성공해 지난주 드라이브온 챔피언십에 이어 다시 우승컵을 안게 됐습니다.
이상으로 뉴스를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